세계 최대 프리미엄 자동차 쇼핑몰 도이치 오토월드.
안녕하세요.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의 모두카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자동차는요, 르노 삼성 SM6 이 점 영 엘피지입니다. LPe 일반인 렌터카 뭐 부활 차량인데요. SE 모델이고요. 이천십육 년 형식의 자동차고요. 이천십육 년 오월 십삼 일에 최초 등록했습니다. 주행거리 육만 팔천오백칠십이 킬로미터밖에 안 탄 아주 그냥 뭐 거의 새 차에 가까운 차입니다. 일 년에 만 킬로미터 탔어요. 만 한 이, 삼천 킬로미터 정도 탄 정, 탄 그런 정도의 자동차입니다. 또 말씀드리지만 엘피지예요. 이천 씨씨 엘피지고요. 현재 제시, 제시된 가격은 천백삼십만 원 제시되어 있습니다. 성능 보여드릴게요. 성능 보시면 성능에 렌트 여기 찍혀 있죠? 렌트 하나 찍혀 있고요. 사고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. 깨끗합니다. 판금도 없고 사고도 없고 깨끗해요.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불량이나 누유, 누수, 미세 누유까지 아무것도 없어요. 깨끗합니다. 그리고 성능보험료 이만 칠천이백칠십 원 지금 현재 발생되어 있습니다. 옵션 보시, 보여드릴게요. 옵션, 옵션이 그렇게 별로 없어요. 이게 삼성차들이 그렇게 옵션이 좋은 것들이 그렇게 없더라고요. 그 대신 가격은 엄청나게 싸죠. 그래도 필요한 건 다 있습니다. 뭐 운전석 전동, 전동 시트 돼 있고요. 앞좌석 열선 시트 돼 있고요. 전동 접이 사이드 미러 요거 꼭 필요하죠. 열선 사이드 미러도 요거 이제 비 오거나 뭐 스키 타고 할 때, 겨울에 스키 탈 때 필요한 거고요. 스마트 키 돼 있고요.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. 이 정도면 지금 사용하시는데 한 개도 지금 불편한 거 없습니다. 뒤, dual full auto 에어컨 달려 있고요. 불편한 점은 하나도 없을 거예요. 쓰시는데, 사용하시는데. 차량 사진 뭐 보여드릴게요. 사진 보시면 너무너무 깨끗해요, 차가. 지금 이 삼성차가 지금 왜 그렇게 저평가가 돼서 가격이 싼지는 이해는 못하겠는데, 하여간 지금 굉장히 쌉니다.
이 차값이 너무 싸잖아요, 지금. 그 키로수 이제 육만 팔천, 칠만 킬로 탔으면 일 년에 만 몇천 킬로 탄 거예요. 차가 너무 깨끗해요. 너무 깨끗하고, 뭐, 흠 잡을 데가 없, 없습니다. 이게 차가. 이렇게 저평가돼 있고, 가성비가 좋은 자동차를 타는 게, 타, 타시는 분한테도 훨씬 더 이익인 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. 삼성차라고 그래가지고 좀 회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삼성차 정말 좋습니다. 지금은 나쁜 차가 없어요. 이천십 년 이후에 나온 차들은 그렇게 나쁜 차들이 없습니다. 다 좋아요. 차들이 너무 좋습니다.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문자 주세요. 문자 주시면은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. 뭐 문자를 못 주시면은 댓글에 올려주십시오. 그럼 답변해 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